이 반지 내놔. 싫어요. 제발 그만해요.
병원에서 청소일을 하는 선희. 어느 날 병원장 부인이 나타나 어머니가 남기신 반지를 내놓으라고 하는데 이들에게는 과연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본격적인 이야기가 시작되기 전 무료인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제일 장 새벽 복도. 운명의 흔적.
병원 복도는 아직 밤의 냄새가 남아 있었어요. 형광등 불빛이 길게 늘어져 있고 바닥엔 물기가 촘촘히 반사되고 있었죠. 새벽 다섯 시. 세상은 고요했고 사람의 발자국 하나에도 공기가 흔들렸습니다. 청소부 이선희는 오래된 대걸레를 쥐고 복도를 천천히 닦고 있었어요. 손등엔 세제 얼룩이 묻어 있었고 허리엔 낡은 걸레가 매달려 있었죠. 그녀는 무심코 목에 걸린 작은 목걸이를 만졌습니다. 하루의 시작을 알리는 작은 버릇이었어요. 그 목걸이엔 작은 반지가 매달려 있었죠. 아주 오래된 손때 묻은 금반지였어요. 그때였습니다. 탁! 목걸이 줄이 끊어졌어요. 반지가 땅에 떨어져 바닥을 구르더니 누군가의 발 앞에 멈췄습니다. 그 발은 반듯하고 광이 나는 구두를 신고 있었어요. 바로 한종수 병원장이었습니다. 그는 출근길에 복도를 지나던 중이었죠.
이건 뭐지?
그의 손끝이 반지를 집어들었어요. 그 작은 금속에 작게 새겨진 글자를 읽는 순간 눈빛이 흔들렸습니다.
에이치제이.
익숙한 이니셜이었어요. 그의 눈동자가 잠시 과거를 비추는 듯 했습니다. 비 오는 날 젊은 여인이 등을 돌리고 서 있던 장면이 스쳐갔죠. 그 여인의 눈엔 눈물이 고여 있었어요. 그때 이선희가 허둥지둥 다가와
죄송합니다, 원장님. 제 목걸이에요.
그녀의 목소리는 작고 조심스러웠습니다. 병원장은 그녀를 바라보며 잠시 말이 없었어요. 낯익은 얼굴 같기도 했지만 확신할 수 없었죠. 반지를 건네며 천천히 물었습니다.
혹시 이 각인 무슨 뜻인지 아나?
아, 그냥 오래된 거예요. 누가 주셨는지 기억도 안 나요.
그녀는 눈을 피하며 고개를 숙였어요. 손끝이 떨리고 있었죠. 병원장은 반지를 쥔 채 잠시 멈춰섰습니다. 그의 가슴 어딘가가 갑자기 묘하게 아려왔어요. 이 낯선 청소부와의 짧은 순간이 오래전에 잊은 죄책감의 문을 두드린 듯 했죠. 하지만 그는 곧 아무 일도 없다는 듯 고개를 돌렸습니다. 그의 발자국이 멀어질수록 복도엔 다시 정적이 깔렸어요. 이선희는 바닥에 떨어진 물기를 닦으며 작게 숨을 내쉬었습니다. 반지가 끼워진 목걸이를 목에 걸며 조용히 중얼거렸죠.
이상한 아침이네.
그녀는 몰랐습니다.
지금 그 목에 걸린 작은 반지가 자신의 운명을 흔들어 놓을 시발점이 될 거란 걸요.
제이 장 원장실 기억의 그림자.
햇살이 병원 건물 사이로 조심스레 스며들었어요. 새벽에 냉기가 가신 자리엔 커피 향이 퍼졌습니다. 한 병원장은 책상 앞에 앉아 손바닥 위에 반지를 바라보고 있었어요. 작은 금속 조각이었지만 눈을 뗄 수 없었죠. 그는 반지를 손끝으로 굴리며 오래된 상처를 더듬듯 숨을 길게 내쉬었습니다. 젊은 시절의 장면이 불쑥 떠올랐어요. 비가 내리던 어느 오후 병원 뒷골목이었죠. 그곳에서 그는 하얀 가운을 입은 채 울고 있는 여인을 마주했었습니다. 그녀는 병원 간호사였고 그의 마음을 오래 붙잡았던 사람이었어요.
지영아, 미안하다. 나는 지금 이 자리를 놓을 수 없어.
그가 그렇게 말하자 지영은 고개를 숙였어요. 그녀의 손엔 반지가 쥐어져 있었죠. 그리고 잠시 후 그 반지는 땅에 떨어졌습니다. 비가 그 위를 덮었고 그녀의 눈물도 섞였어요. 현재로 돌아온 병원장은 깊게 숨을 들이켰습니다.
그 반지가 왜 지금 내 앞에 나타난 걸까?
그의 눈에 피로와 불안이 함께 비쳤어요. 마음 한구석에서 뭔가가 서서히 무너지고 있었죠. 책상 위에 사진 액자가 그를 향해 조용히 서 있었어요. 그 안엔 젊은 시절의 자신과 그 여인이 함께 웃고 있었습니다. 사진 한쪽엔 오래된 초음파 사진이 끼워져 있었어요. 그는 손끝으로 그 종이를 살짝 어루만졌습니다.
당신이 남기고 간 그 아이, 혹시
말끝이 흩어졌어요. 그의 눈동자가 창밖으로 향했습니다. 하얀 병원 건물 위로 햇살이 번지고 있었죠. 한 병원장은 눈을 감았습니다. 마음속 어딘가에서 잊었던 이름이 속삭이듯 떠올랐어요.
선희?
그는 의자를 밀고 일어났습니다. 손에 반지를 쥔 채 천천히 자신의 손등을 바라봤어요. 혈관이 도드라진 그 손이 유난히 낯설게 느껴졌습니다.
설마 아닐 거야.
그의 목소리는 아주 낮았어요. 하지만 가슴속 어딘가에서 오래된 경고음이 울리고 있었죠. 그날 이후 그는 반지를 서랍 속에 넣지 못했습니다. 작은 상자에 담아 책상 위에 올려두고 자꾸만 그 앞을 서성였어요. 그리고 그의 마음엔 설명할 수 없는 두려움이 서서히 자리를 잡기 시작했습니다.
제삼 장 행정실 이름의 충돌.
오전에 병원은 분주했습니다. 복도마다 발소리와 기계음이 엇갈렸어요. 한 병원장은 평소보다 느린 걸음으로 행정실로 향했습니다. 그의 손엔 커피가 아닌 서류철 하나가 들려 있었죠. 그는 종이 위로 시선을 내리며 무언가를 찾고 있었어요. 서류엔 병원 직원 명단이 정리돼 있었어요.
청소관리부, 이선희.
그 이름에서 그의 손이 멈췄습니다. 그는 이름 아래 적힌 생년월일을 한참 동안 바라봤어요.
천구백칠십구 년 십일월 삼 일.
그의 입에서 나지막이 흘러나왔습니다. 그날은 오래전 그 여인이 병원에서 사라진 날과 같았죠. 가슴이 묘하게 죄어왔어요. 그는 의자에 앉아 눈을 감았습니다. 머릿속에서 기억의 파편들이 하나씩 떠올랐습니다. 비오는 거리, 울던 여인의 얼굴, 그리고 태어날 아기라는 말. 그녀는 아이를 혼자 키울 수 없다고 말했었죠. 그는 그날 차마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그 아이가 살아 있었다면.
그의 목소리는 거의 들리지 않았어요. 손끝이 떨렸고 종이가 구겨졌습니다. 그는 서류철을 닫고 자리에서 일어섰습니다. 병원 연구동으로 걸음을 옮기며 그는 주변의 시선을 피했어요. 이상할 만큼 조심스러운 발걸음이었죠. 연구실 문을 살짝 열자 흰 가운을 입은 연구원이 고개를 들었습니다.
혹시 혈액 샘플 하나 맡길 수 있겠나?
물론입니다, 원장님. 어떤 용도인지.
급히 말을 자르며
묻지 말게. 그냥 분석만 해주게.
그는 자신의 혈액이 담긴 시험관 하나와 청소부 선희가 쓰던 붕대 한 조각을 내밀었어요. 작은 상처에서 묻은 피였죠.
결과는 나만 보게 해주게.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고.
연구원이 고개를 끄덕이자 그는 문을 닫고 나왔습니다. 복도를 걷는 동안 숨이 자꾸만 거칠어졌어요. 마음속에서 들리지 않던 심장 소리가 또렷하게 울렸습니다. 그는 손바닥으로 가슴을 눌렀습니다.
설마 그런 일은 없을 거야.
하지만 그 말은 스스로를 속이려는 다짐처럼 들렸죠. 복도 끝에 다다르자 창문 밖으로 햇살이 번졌습니다. 그 빛이 유난히 눈부셨습니다. 그는 잠시 눈을 가렸지만 그 순간에도 손끝엔 반지의 감촉이 남아있었어요. 그리고 그 반지가 이제 단순한 금속이 아니라 오래 숨겨진 진실의 열쇠가 될 거란 예감이 그를 놓아주지 않았습니다.
제사장, 병원장 저택, 의심의 그림자.
저녁의 공기가 차가워졌습니다. 병원장의 저택은 고요했지만 그 고요함 속엔 묘한 긴장이 흘렀어요. 식탁 위엔 남편의 식사가 식어가고 있었고 시계 초침 소리만 규칙적으로 울렸습니다. 한종수의 부인 윤정희는 와인잔을 내려놓고 깊은 한숨을 쉬었어요. 요즘 남편의 표정이 달라졌다는 걸 느끼고 있었죠. 그의 눈빛에는 불안과 흔들림이 있었고 종종 혼잣말을 하곤 했습니다. 그녀는 천천히 그의 서재로 들어갔습니다. 문을 여는 순간 은은한 커피 향과 낯선 긴장감이 스쳤어요. 책상 위엔 정리되지 않은 서류와 봉투 하나가 놓여 있었죠. 유전자 감정 의뢰서라는 글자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그녀의 손끝이 미세하게 떨렸습니다.
이게 뭐지?
목소리는 거의 속삭임에 가까웠습니다. 봉투를 열자 익숙한 이름이 보였어요.
청소관리부 이선희.
그녀의 눈이 커졌습니다.
청소부 이름이 왜 여기에 있는 거지?
그녀는 종이 끝을 움켜쥐었습니다. 손톱이 종이에 자국을 남겼죠. 그녀는 서류를 다시 덮고 주변을 둘러보았습니다. 책상 한쪽에 작은 상자가 놓여 있었어요. 그 안에는 작은 반지 하나가 반짝이고 있었죠. 윤정희는 반지를 손바닥에 올려놓고 한참 바라봤습니다. 작은 금속 위에 새겨진 글자 에이치제이가 조명에 반사되어 번쩍였어요. 그녀의 눈동자에 그 빛이 박혔습니다.
이 각인, 이건 내가 알고 있는 그 반지잖아.
그녀의 숨이 거칠어졌습니다. 오래전 남편이 잃었다던 반지였습니다. 그녀는 천천히 의자에 앉아 고개를 들었습니다. 천장 위로 조용히 그림자가 드리워졌죠. 윤정희의 머릿속은 빠르게 돌아갔습니다.
이선희, 반지, 유전자 감정.
퍼즐처럼 흩어진 조각들이 하나의 선으로 이어지고 있었어요. 그녀의 눈빛이 점점 차가워졌습니다. 그 순간 문 밖에서 발소리가 들렸습니다. 남편이 돌아온 것이었죠. 그녀는 재빨리 서류를 원래 자리에 넣고 상자 뚜껑을 닫았습니다.
당신 아직 안 자고 있었나?
그냥 책 좀 보고 있었어요. 요즘 피곤해 보이시네요.
그냥 병원 일 때문에 조금 신경이 쓰여서 그래.
그녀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눈빛은 서늘하게 빛났습니다. 그가 방을 나간 뒤 그녀는 문이 닫히자마자 조용히 전화기를 들었습니다.
최 실장, 내일 청소관리부 이선희에 대해 알아봐요. 출신, 가족, 다요.
목소리는 낮았지만 단단했습니다.
특히 그 여자가 어떤 물건을 가지고 다니는지까지도 확인해요.
전화를 끊고 난 윤정희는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유리창에 비친 자신의 얼굴이 어딘가 낯설었죠. 그녀는 속삭이듯 중얼거렸습니다.
그 여자가 무슨 관계든 우리 가정을 흔들 순 없어.
바깥의 나무들이 바람에 흔들렸습니다. 유리창 너머 달빛이 반지를 스치며 희미하게 번졌습니다. 그 반짝임은 마치 무언가를 경고하는 신호처럼 느껴졌어요.
제오 장 병원 주차장 위험한 조우.
밤 공기는 무겁고 공기 속엔 소독약 냄새가 섞여 있었어요. 병원 주차장은 대부분의 불이 꺼져 있었고 가로등 불빛만이 검은 그림자를 길게 드리웠죠. 청소를 마친 이선희는 퇴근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허리에 두른 앞치마를 풀고 오래된 가방을 들었습니다. 하루 종일 쓴 고무 장갑 탓에 손이 쪼글쪼글했지만 그 손끝엔 익숙한 따뜻함이 남아있었죠. 그녀는 습관처럼 목걸이에 걸려있는 반지를 만졌습니다.
그 반지가 아직 제자리에 있음을 확인하고는 작게 웃었어요.
이것만 있으면 괜찮아.
그녀의 목소리는 피곤했지만 어딘가 다정했죠. 그때 뒤쪽에서 누군가의 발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규칙적이지 않고 조심스러운 걸음이었어요. 선희는 몸을 돌렸지만 주차장엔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녀는 고개를 갸웃하며 다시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그 순간 누군가 뒤에서 손을 뻗어 그녀의 팔을 붙잡았어요.
하!
비명과 동시에 가방이 떨어졌습니다. 어두운 그림자 속에서 낮고 차가운 목소리가 들렸죠.
조용히 해요. 잠깐만 이야기합시다.
조명을 비추자 그 얼굴이 드러났습니다. 그건 병원 행정실 최 실장이었습니다. 평소엔 부드럽던 눈매가 지금은 낯설 만큼 냉정했어요. 뭐예요? 왜 이러세요?
확인할 게 있어서 그래요. 그 목걸이 잠깐만 봅시다.
이선희는 본능적으로 목을 움켜쥐었어요.
왜 이러세요? 이건 제 거예요. 건드리지 마세요.
최 실장의 표정이 굳었습니다.
확인만 좀 할게요.
그는 힘을 주어 목걸이를 잡아당겼어요. 끊어지는 소리와 함께 반지가 바닥에 떨어졌죠. 금속이 바닥을 구르며 가로등 불빛을 받아 반짝였습니다. 선희는 반지를 줍기 위해 몸을 숙였지만 최 실장이 먼저 주워들었습니다.
이걸 왜 숨기고 있었죠?
그건 제 어머니가 남기신 거예요. 돌려주세요.
그녀의 눈가엔 눈물이 맺혔습니다. 최 실장은 잠시 망설였지만 이어서 고개를 저었습니다.
이건 당신이 몰라야 할 일입니다.
그녀가 돌아서려는 순간 자동차 헤드라이트가 번쩍 켜졌습니다. 주차장 입구에서 한종수 병원장의 차가 다가오고 있었어요. 그는 차에서 내리자마자 상황을 보고 얼굴이 굳었습니다.
무슨 짓이야?
그의 외침에 최 실장은 놀라 반지를 떨어뜨렸습니다. 선희는 재빨리 몸을 숙여 그것을 주었습니다. 그리고는 숨을 헐떡이며 뒤로 물러섰죠. 한 병원장은 그녀의 어깨를 붙잡고 물었습니다.
다친 데 없나? 무슨 일이야 대체?
선희는 고개를 숙였지만 눈빛은 흔들렸습니다.
저분이 반지를 가져가려 했어요. 제 어머니의 유품인데요.
그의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자네 지금 어머니의 유품이라고 했나?
그가 되묻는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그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순간 한 병원장의 눈동자가 흔들렸습니다. 모든 의문이 하나로 이어졌죠. 그는 자신도 모르게 반지를 쥔 손을 바라봤습니다. 그 반지 위로 달빛이 비쳤고 그 빛은 너무나도 익숙했어요.
지영.
그 이름이 입술 사이로 새어나왔습니다.
그는 이제 확신했어요. 선희가 지영이의 아이일지도 모른다는 걸요.
제육 장 병원 지하 계단. 죽을 뻔한 사건.
병원 지하 계단은 한밤중에 더욱 음산하게 느껴졌습니다. 형광등 불빛이 간헐적으로 깜빡이며 벽에 긴 그림자를 드리웠죠. 이선희는 청소도구를 들고 계단을 오르내리고 있었습니다. 손에 쥔 목걸이를 자주 만지작거리며 심장이 빠르게 뛰는 것을 느꼈어요. 그 반지는 그녀에게 단순한 장신구가 아니라 기억과 감정의 연결고리였죠. 그때 어둠 속에서 누군가 움직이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그녀는 몸을 돌렸지만 그림자만 흔들릴 뿐 아무도 보이지 않았어요. 그 순간 뒤에서 손이 그녀의 팔을 낚아챘습니다.
그 반지 절대 남겨둘 수 없어.
놓으세요. 제 어머니가 남긴 거예요.
몸싸움이 벌어졌고 계단의 차가운 콘크리트가 발밑에서 반짝였습니다. 두 사람은 균형을 잃고 서로를 밀쳤습니다. 선희는 한쪽 발을 헛디디며 계단 아래로 굴러떨어졌습니다.
이 반지 내놔. 싫어요. 제발 그만해요.
몸이 바닥에 부딪히자 고통이 전신을 찌르며 눈물이 흘렀습니다. 그녀의 손에서 목걸이와 반지가 흩어졌죠. 잠시 숨조차 쉴 수 없었고 머리가 어지럽게 돌아갔습니다. 그 순간 계단 위에서 한 사람이 달려 내려왔습니다. 한병원장이었습니다. 그는 놀란 표정으로 서둘러 선희를 붙잡고 일으켰죠.
선희 씨, 괜찮아. 말 좀 해봐.
선희는 겨우 고개를 들어 그를 바라보며 숨을 헐떡였습니다.
반지를 가져가려 했어요. 제 어머니의 유품이에요.
그의 손길이 그녀의 어깨를 감싸며 따뜻하게 느껴졌습니다.
이제 괜찮아. 내가 지킬게. 아무도 자네를 다치게 하지 못해.
계단 위로 달빛이 들어왔습니다. 반짝이는 반지가 바닥 위에 놓였고 그것은 이제 단순한 금속이 아닌 그녀와 그의 연결고리로 느껴졌어요. 한병원장은 손끝으로 반지를 집어 그녀에게 건넸습니다. 그리고 두 사람 사이에 묘한 침묵이 흘렀습니다. 그 침묵 속에서 오래 숨겨진 진실이 조금씩 드러나기 시작했죠.
제칠 장 수술실. 죽음의 문턱에서.
병원 수술실의 불빛은 차갑고 강렬했어요. 하얀 벽과 스테인리스 기구가 번쩍이며 긴장감을 더했습니다. 이선희는 의식을 잃은 채 수술대에 누워 있었습니다. 피가 묻은 붕대가 그녀의 팔과 다리를 감싸고 있었고 숨소리는 불규칙하게 떨리고 있었죠. 그녀의 작은 몸이 하얀 시트 위에서 비틀거리며 생명의 위태로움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었어요. 한병원장은 수술복을 입고 직접 메스를 들었습니다. 손끝이 떨렸지만 마음만큼은 단호했습니다.
심장이 쿵쾅거리는 소리가 그의 귀를 울렸고 숨을 길게 들이쉬며 마음을 가다듬었어요.
아버지가 해야 할 일은 지금 이 자리뿐이다.
간호사들이 긴장된 눈빛으로 그를 바라봤습니다.
원장님, 위험합니다. 다른 의사에게 맡기셔야.
하지만 그의 표정은 흔들리지 않았어요.
아니, 내가 해야 한다.
그의 목소리는 낮고 단호했습니다. 손끝에 힘을 주어 메스를 잡고 천천히 출혈 부위를 봉합하기 시작했죠. 수술실 안은 긴장감으로 가득했습니다. 의료기구가 부딪히는 소리, 숨소리, 그리고 심장 모니터의 빠른 비트가 공간을 채웠어요. 한병원장은 메스를 움직이며 그녀의 작은 몸을 바라보았습니다. 그 시선 속에는 죄책감과 연민, 그리고 보호하려는 강한 의지가 섞여 있었죠. 손끝에서 한 방울 눈물이 떨어졌습니다. 그는 그것조차 닦지 않고 계속 봉합을 이어갔어요. 시간이 멈춘 듯 단 한 번의 숨에도 집중하며 선희의 생명을 붙들었습니다. 마침내 출혈이 멈췄습니다. 한병원장은 떨리는 손으로 그녀의 손을 잡고 작은 목소리로 속삭였어요.
살아다오. 내 딸, 이제야 지킬 수 있겠구나.
선희는 약하게 눈을 떴지만 아직은 힘이 부족했죠. 그녀의 눈동자가 그를 바라보며 혼란스러움과 안도감을 동시에 드러냈습니다. 수술실 안의 공기는 점차 안정되었고 긴장과 고통은 서서히 풀려가고 있었어요. 한병원장은 그녀의 손을 잡은 채 잠시 침묵했습니다. 그 침묵 속에서 오랜 세월 숨겨졌던 감정과 진실이 조금씩 두 사람 사이에 스며들었죠. 그리고 그 순간 수술실 밖에서 새벽빛이 천천히 비치며 새로운 하루가 시작되고 있음을 알렸습니다.
제팔 장 옥상 새벽의 빛.
병원 옥상은 새벽의 공기로 가득했습니다. 찬 공기가 얼굴을 스치며 하루가 막 시작되었음을 알리고 있었죠. 멀리 도시의 빌딩들이 희미하게 빛나고 하늘은 연한 황금빛으로 물들어가고 있었습니다. 그 빛은 차갑지만 동시에 따뜻하게 모든 것을 감싸는 느낌이었어요. 이선희는 휠체어에 앉아 있었습니다. 수술 후 몸이 아직 약했지만 정신은 또렷했죠. 그녀의 손에는 반지가 쥐어져 있었습니다. 손끝으로 반지를 어루만지며 눈빛은 복잡하지만 평온하게 빛났습니다. 한병원장은 그녀 앞에 무릎을 꿇고 앉았습니다. 손을 내밀어 반지를 건네며 그의 목소리는 낮고 부드러웠죠.
이건 네 어머니가 남긴 거야. 그리고 내가 숨겨왔던 진실이기도 하지.
선희는 잠시 멈춰 반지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녀의 눈가에 작은 눈물이 맺혔지만 고개를 떨구지 않고 바라보았죠. 손끝으로 반지를 감싸 쥐며 속삭였습니다.
이제야 아버지를 느낄 수 있네요.
그의 눈에도 눈물이 맺혔습니다.
그는 깊게 숨을 들이쉬고 말없이 그녀의 손을 감싸 안았죠. 바람이 두 사람 사이를 부드럽게 스쳐 지나가며 긴장과 고통이 서서히 풀렸습니다. 멀리서 병원장 부인 윤정희가 조용히 병원을 떠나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그녀는 걸음을 멈추지 않았지만 그 자리에는 긴장과 후회가 남아 있었죠. 반지가 햇살을 받아 반짝였습니다. 그 빛은 단순한 금속이 아닌 오랜 세월 묻혀있던 사랑과 진실을 상징하고 있었어요. 선희는 손을 꼭 쥐고 천천히 숨을 내쉬었습니다. 그녀의 마음속에는 이제 두려움 대신 희망이 자리 잡았죠.
진실은 숨길 수 있어도 사랑은 사라지지 않아요.
햇살 속에서 반짝이는 반지는 두 사람의 새로운 시작과 화해를 알리고 있었죠. 옥상 위 새벽의 빛은 조용하지만 강하게 오래 기다린 진실과 사랑을 비추고 있었습니다.